오, 바로 열리네. 좋은데요? 오, 걸리는 거 없이 바로 열리는데요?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지금?
그 이거 음.
아, 여기 여기 보십시오. 여기 여기 부러졌습니다. 지금 여기 안에.
이제 부러졌구만. 이거를 이 안에.
네. 지금 요거 요거 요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걸려야 되는데, 이렇게 걸려야 되는데 여기 안에가 이렇게 풀어진 거예요.
응. 예. 예. 예.
풀어진 거예요. 이렇게.
자, 요 녹이, 이 녹이, 이게 최근 녹이라니까.
예.
이 황금 녹이잖아요.
예.
이 줘보세요.
아니, 그 녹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에 녹이 중요하죠.
얘가, 그러니까 최근에 태풍에 제껴졌다니까, 이거, 이게. 봐, 이게 태풍에 이제 녹슨 건데.
아니, 어떤 검증단을 <laughs> 동원하셨길래. <laughs> 어우, 그, 다 저렇게 생긴 거예요? 어우, 엄청 크다. 저게 도대체 몇 밀리예요?
이거는 선반하는 기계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선반 깎아내기도 합니다. 네. 아, 임팩이 엄청 큰 게, 큰 걸로 들어.
이런 걸, 이런 걸 만드는 거지, 없지.
그렇지, 기성품은 없지.
그러니까 아까 만드는 거지.
사장님 깎아서 만드신 거예요? 사장님한테 부탁할 거 있는데. 하나 만들어야 될 거 있는데요.
여기 여기 우성기계 우성기계.
왜 또 손님 오셨다.
근데 뭐, 응.
녹 상태로 봤을 때
한참 됐죠?
한잔 됐어, 이건.
얼마 된 것 같아요?
네.
글쎄, 아이, 아이고.
<laughs> 한 일 년 넘게 됐죠?
여기 까만 부분, 예, 그게 남아 있었고,
음, 까먹으면 조금 있었고, 거기가 남아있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된 것 같아요?
그, 그거는 뭐, 과학적으로 분석 못 하지, 내가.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정산해야 되거든요, 지금.
안 돼, 이걸 내가, 맛 한번 하면 죽어.
아니, 내 생각은 이번 태풍에 제껴진 것 같아.
응. 어이, 아유,
한 이 주, 삼 주 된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할 수 있으면, 이 카바. 이 카바 있잖아요. 이 카바 위가 이걸 벌려야 그나마 용접을 할 수 있어요.
그것까지 다 뜯어야 돼요? 예. 아, 예, 예.
이게 용접 자리가 좀 나오는데,
이거를 들어야죠. 이거 본네트, 본네트 열고 하셔야 되지 않은가요?
아, 요 위도, 예, 본네트도 열어야 돼요. 여기는 여기도 용접을 하네.
이걸 용접하기 위해서 문을 다 따야 됩니다. 거기만 해갖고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요 위에 있잖아요. 요, 요 카바. 요 카바를 빼갖고, 요걸 벌린 상태에서, 그, 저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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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편을 열어야 돼.
예. 예.
쿠션재를 뺄 수가 있어요.
여기도 쿠션재부터 빼야지.
예.
아, 이거는 위에 다 제껴지겠는데, 그 세 개, 네 개 따면?
제, 제껴지긴 하는데, 그나마 이걸 풀으니까 제껴지는 거고요.
움직이니까. 예, 움직임, 움직이네요. 이러다 차까지 조립하겠는데요.
아, 어제 그냥 내 이거 하다가, 아이, 안 되겠다, 도저히. 도저히 뺄 수가 없는 거예요. 요게 이제 암유리를 따면, 잡고 계셔보세요.
풀면은 쿠션재가 나옵니다. 그리고 얘를, 지금 보이시나요? 얘를 용접을 해야 됩니다. 얘를.
요걸 빼놔야.
예, 지금 용접 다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용접을 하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최종적인 거예요.
오, 잠깐만. 이거 안 나온대요.
예?
안 나온대요.
아니, 그러니까 요게, 요, 요 뭉치 있죠.
예.
요거, 요거.
음.
요거.
예.
여기에 지금 요 안에 박혀 있잖아요. 이쪽에 보면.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면 제껴져요. 그래갖고 노라기까지 하는데 요게 이 밑에서 아무리 쳐올려도 빠지질 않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 원래 빼서 한 용접을 하는 거예요?
예, 빼서 해야죠. 차 튀니까.
얘가 동그랗게 생겼어요.
얘가.
이게 어떻게 이게 부러졌지? 어떻게 탔길래? 저 보세요. 부러진 거. 아니, 잘 좀 타야지, 이게.
아, 이것도요, 뚝 떨어진 것도 아니고 이게 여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누워 있는 거예요.
이게 떨어져. 이걸 어떻게 발견했어요, 그러면?
<laughs> 아니, 누워 있는 거예요. 그게 차 닦다 보니까. 그게 반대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제가 여기 이걸 댈게요, 이쪽에.
이것도 녹가루도 이쁘나 황금 녹가루인데, 잠깐만요.
줘보세요. 줘보세요.
아, 이렇게 해서 용접을 해야 됩니다. 여기 딱 붙여놓고 용접을, 그 뭐 본드로 붙여야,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태그를 먼저 줘야죠, 태그를.
태그가 뭐예요?
한 방을 딱 지져가지고 고정을 시킨 다음에.
아, 이게 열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위로 위로 근데 이게 안 되네.
아, 진짜 가능성을 여러 가지를 했는데.
아, 만차는 이렇게 문짝이, 문짝 부분이 굉장히 약합니다. 상상 이상으로 약합니다. 그냥 쉽게 이것도 막 다 찢어지고, 만차들 바람에 바람에 이게 다 찢어집니다. 이렇게 찢어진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문짝은 무거운데 이 부분이 약하, 약합니다. 이것도, 이것도 약하지. 얘도 이렇게 한번 풀어볼까요, 그럼? 까딱까딱한데 이거, 이거, 이거 왜 안 나올까요? 까딱까딱. 얘가 까딱까딱 하는데 이게 안 풀린다고 합니다. 이게.
밑에서 쳐봤거든요, 저 구멍으로. 그런데도 안 빠지더라고요.
내리면.
내려도 마찬가지고. 뭐 위에서는 건드리지를 못하니까 위로 쳐 빼는 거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아, 이게 안 떨어지나?
네, 안 떨어져요.
여기, 여기다 이제.
그러니까 자세를 잡고 먼저 태그를 준 다음에 막 떼어야 돼요, 그냥. 지금 쿠션전을 다 뺐으니까 여기다가 저거 뭐 하나 대고 용접해야 되니까.
근데 이, 이것 때문에 각, 각도가 나오냐고.
저쪽에서 나오잖아요, 일단. 저쪽 반대쪽에서.
아이스에다가 해놔.
아스 한번 해봐요.
네.
이게 용접기입니다. 용접.
아, 그랬구나. 예, 이 정도면 됐어요. 딱 옆에 딱 서갖고.
그 땡기시는 대로 가야지.
여기가 떼어지고 나 잠깐만요. 아, 이쪽으로 이- 제가 이- 이렇게 당길 거지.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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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끝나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잠깐, 예. 세게 지져버려요, 그냥.
오, 뜨거. 돌아갔어요?
아, 일단 돌릴 수 있을 거야. 돌아가죠, 이제. 돌아가잖아요.
좀
예, 돌아가요. 그러니까 저쪽에서 이제 딱 자세만 잡으면 돼요.
세워서
예, 그대로. 이게 맞는 것 같은데요, 지금.
그렇지, 그러면서
예, 그 상태. 잠깐만요. 예, 거기에 딱 맞춰서 한번 해보세요.
한번 딱 집어온다, 이제.
예, 지금, 지금.
이거 준 거요?
예, 그대로.
아, 저,
예, 그대로, 그대로.
아, 지금 안 보여. 어쩌라.
잠깐만 시켜보세요.
어.
시켜보세요.
어떻게 된 거 같은데?
예, 마저 떼보세요, 이제.
어?
예, 마저 떼보세요.
눈가락 보여, 이제.
안 보여요?
형.
카바를 빼고 해요.
어?
카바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카바.
그 속에서 하나 피스 풀려야 되거든.
아, 그래요?
어디 속이요?
카바 속에 안에.
가만있어, 아니,
아, 어쩐지.
카바 속 어디에 있어요?
아, 여기 옆에 A-pillar 안쪽을 뜯으면 속에서 있나봐, 볼트가.
아요.
자, 지금 빨리 떼어버려요, 그냥. 떼어갖고 한 김에. 아, A-pillar 안쪽에 있었구나.
어쩌라.
위쪽이요.
아, 뒤쪽은 고대가, 고대가 안 들어가네.
좀 길게 해가지고 해야죠, 뭐.
왜?
아, 위에. 이쪽 편은 제일 마지막에 하시면 돼.
아, 지금. 나 나와 나와.
살 좀 많이 올리셔야 되는데.
아유,
예? 많이 올리셨어요? 힘, 힘 써야 됩니다. 이거 이래갖고 또 안 되면은 또 발가내고 다시 못해요. 살 많이 올리셔도 돼요.
아, 자꾸 뜨거우니까 얘가 가잖아.
예?
뜨거우니까.
뜨거우면 이동해버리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동한다고. 빨리 식어서 내려봐. 빼갖고. 다, 다 떼었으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뜨거워.
오, 뜨거우니까 휘어지는 거죠?
아니요, 텐션이 원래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요? 그럼 밑에 한 번만 더 지져보면 딱 펴질 것 같은데요? 그렇게 펴놓고.
그러니까.
예, 사장님한테.
사장님!
여기 밑에 한 번만 더 지져주세요.
여기 태그 한 번만 더 줘요.
어디다가?
여기다가 열 좀 받치게요.
예, 이거 위에 좀 펴야 되니까 열 점.
열받게?
예.
예.
어? 그거 다 거, 거, 걷어냈잖아.
아, 여기 다 태그 막 난리 났네, 여기. 여기 난리 났어.
아니, 나.
아, 참.
이거 대박.
자, 이렇게.
어, 왜?
예.
아, 열받았어.
예, 그대로 놔두세요, 그냥. 제가 잡고 있어요.
야, 탔네.
이거 다 광 어떻게 하죠? 예? 빼빠로 문대고 돼요?
예, 네. 불, 불빵 난 거예요?
예, 불꽃 떨어지면서 여기가 타버린 거죠.
그러면 안 되죠. 그 왜, 왜 아까 걷어내버렸어요?
어디요?
그거 대고 있었잖아요.
장갑?
아니, 아까 보라색.
아, 그건 다 떼었으니까 이제 걷어냈는데, 그, 이게 속으로, 불꽃이 속으로 들어간 거, 그것이 이게 된 거예요.
예.
잡고 있어요. 떨어질 것 같은데? 사람이나 짐승이나 까딱까딱 하면 떨어져요? <laughs>
얼마나, 얼마나 두드랑 또 떨어지지 않네.
어.
됐네.
와. 그래서 사장님 고기만, 면만 조금만 갈아주세요. 떨어진다면.
됐다.
Good입니다. 훌륭하십니다. 네.
페인트.
훌륭하십니다.
페인트 칠해 놓으세요. 나중에.
그, 지금 빨리 페인트 해야지. 그거 녹, 녹슬어버립니다.
페인트를 칠할 겁니다. 페인트. 됐습니다. 됐. 돌아오는 거. 네, 깨끗하다. 오, 페인트를 다 칠했습니다. 다음에 한 사람은 이거 카바 뜯고 하라게 해야 되겠다. 그죠?
그렇죠.
<laughs> 안에 하나만, 나사 하나만 풀러면 돼.
항상 그래서 마루타가 필요하다니까요. 마루타가.
아,
오케이. 아, 이거.
이거 아니네.
별거 아니에요.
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부분이 부러졌었는데 이 부분이 용접으로 붙였습니다.
<laughs> 내구성이 좋아야 될 텐데. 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인데 볼트가 왜 하나 남지?
<laughs> 하나가 남아요?
<laughs> 환장이네 또.
볼트가 남아요?
네, 여섯 개 맞죠? 제가 뭘 따로 빼놓은 거 있나?
밖에서 잠가야죠. 밖에서 이거 잠가야죠.
그거 하, 아, 여기 두 개 있구나.
여기.
맞아, 맞아.
예. 저기 잠가고. 나사 여섯 개 풀렀는데 한 개가 남어.
대망의 작동되는 걸 확인해봐요. 어, 훌륭해. 어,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이쪽에 와서 찍으세요, 이쪽에. 이쪽에 와서. 아, 이렇게. 텐션이 유지가 돼야 돼요, 이렇게. 오케이. 됐습니다. 아. 어? 오케이.
어디가 풀빵? 이거?
아니, 여기 말고 여기, 여기, 여기.
그거는 덮은, 덮개잖아요.
아, 그래도, 그래도.
아니, 덮개로 덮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기 없으니까 진짜 막. 아, 너무 여기. 여기로 막. 그래도 생각, 생각을 많이 한 끝에 정확한 답을 얻었어.
이거 보이지도 않잖아요. 이거 어디 보여? 하나도 안 보이구만.
그래도, 그래도 안쪽이라도.
아, 그래도 진짜 최선의 선택이었다. 아, 그죠?
지현전 천으로 다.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글쎄 말이야. 그래.
그거 왜 걷어요?
서로 칠하게.
에?
서로 칠하게.
아니, 그거 다 새 건데.
이렇게 이렇게.
그 위에다 더 빠르게만 하면 되는데.
어우, 저기는 되게 심하게 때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심하게 때리셔야 되는 상황.
막 듬뿍 듬뿍 펴바르면 됩니다. 얇게 발라야죠. 그리스를 안 바르면은 커플러가 닳아집니다. 그리고 소리까지 뚝뚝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거든요. 뚝뚝. 뚝뚝 소리가 나요.
그리고 마모, 마모가 빨리 돼가지고 꼭 이렇게 발라놔야 됩니다.